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병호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은요, 지난주에 살펴봤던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과 소송사기에 관한 그 판례에 관한 OX 지문을 통해서 한번 사건을 다른 방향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이런 지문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소송비용을 편취할 의사로 소송비용의 지급을 구하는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을 한 경우에 소송사기가 될 수 있느냐? 당연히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약간 주저할 수가 있어. 왜? 기존에 내 머릿속에 있던 건 뭐니까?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을 하는 게 아니고 소송비용을 편취할 의사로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한다라고 하는 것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것과 구별해 달라고 제가 옳은 지문 형태로 헷갈리지 말라고 옳은 지문 형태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소송비용 편취할 의사로 소송비용 지급을 구하는 손해배상 청구의 소, 본안소송이죠. 이런 본안소송을 제기한 경우 사기죄의 불능범에 해당한다. 여러분들 이거 알고 있는 거잖아요. 왜 불능범이냐? 소송비용은 오로지 요 절차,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이라고 하는 형태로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으로만 가능. 따라서 손해배상 청구의 소, 본안소송을 따로 제기했다고 하면 법률 지식이 있는 일반인의 입장에서 이 행위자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토대로 보기에는 전혀 위험성이 없는데, 결과 발생, 사기죄에서의 이 편취라고 하는 결과 발생의 위험성이 전혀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니까 불능범! 이렇게 결론이 난다는 거죠. 이 얘기하고 위에 있는 소송비용의 확정 신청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네, 그 생각을 좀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이요. 자, 이번에는 틀린 지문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소송비용을 편취할 의사로 소송비용의 지급을 구하는 소송비용액 확정 신청을 한 경우에는 소명자료를 조작하거나 허위의 소명자료를 제출함이 없이 단지 실제 사실과 다른 비용에 관한 주장만 하였더라도 소송사기를 구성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해놨는데 이건 틀렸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소송비용의 확정 결정을 신청할 때는 이런 것들을 제출해야 되고, 따라서 당사자가 단순히 주장만 한 경우라면 그 경우를 사기죄라고 하는 데는 신중해야 된다.
왜냐? 당사자가 소송비용, 소송을 위해서 지출한 비용인 당사자 비용. 이 당사자 비용의 경우에는 신청인이 반드시 소명한 경우에만 그걸 소송비용으로 인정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당연하겠죠. 당사자 비용이 뭐냐면 이 소송을, 소송을 하는 과정에 법원이 그 자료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는 비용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 당사자가 지출하고 지출한 근거 자료를 당사자가 갖고 있으니까 그 소명 자료를 넣지 않으면 그분은 줄 수가 없어요. 안 줘. 그러니 이 당사자 비용 부분에 대해서는 신청인이 반드시 소명해야 되는 것이고, 이 소명 자료를 조작했다거나 허위 자료들을 제출함도 없이 단지 주장만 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걸로 인해서 법원을 속을 만큼 이 기망을 했다고 평가하기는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에서는 소송사기, 단지 주장만 한 경우에 소송사기를 구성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얘기하기 어렵고, 어, 여기서는 소송사기가 안 된다라고 하는 쪽으로 결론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공부하실 때 에, 기존에 알고 있던 판례하고 구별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소송비용은 뭐 사기죄 불능범 이렇게 기억하고 계시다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